안녕하세요, 가넷입니다. 원주에 있는 송어 낚시터 와봤는데요. 지금 11시 10분 정도 됐고요. 낚시하시는 분들은 꽤 많은데 걸어내는 모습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런 낚시 분명히 힘들겠지만 천천히 마커채비로 바닥 긁어서 뽑아내는 영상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호저 낚시터고요. 한번 와봐야지 와봐야지 했는데 플라이하기에 공간이 굉장히 협소한 낚시터입니다. 이런 데서 롤캐스팅으로 낚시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장소가 협소해서요, 롤캐스팅으로 합니다. 왠지 미스바이트 나면은 뒤에 걸릴 것 같은 고기는 이제 한 마리씩 나오는 것 같아요. 입질 잘 들어오는데? <laughs> 캐스팅한 지 얼마 됐다고? 입질하는 거 봐라. 어라 어라. 입질이 굉장히 약해요. 가자 가자 가자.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전투기 지나가고 전투기 지나가고 시끄러운데 입질이 들어옵니다. 또 와? 전투기 또 와? 이야, 나름 힘 써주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허라, 잘한다. 손님 맞이 잘하는구나.
물 튀기지 마라. 물 튀기지 마. 송어가 한 마리 걸리면 주변으로 따라 붙습니다. 아직 산란할 때가 아닌데도 녀석들이 많이 들러붙네요. 우후, 이리 와. 어휴, 빵 봐라. <laughs> 지곡지 갔을 때 송어보다 빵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와, 겁나네, 겁나. 야, 낚싯줄이 다 엉켰잖아. 아, 잘 가라. 여기는 구멍치기를 해야 되네. 구멍치기의 달인이지 또 나는. 구멍치기의 달인이에요. 구멍치기의 달인. 아, 얜 또 너무 작다. 아까 건너에 3분의 1밖에 안 되네. 구멍치기는 이런 맛이죠. 바로 찔러 놓고 바로 걸어내는. 야, 여기는 로드 부러지게 생겼다. <laughs> 구멍치기도 재밌어요. 이런 낚시터는 구멍치기 해야 됩니다. 잘 가라. <coughs> <laughs> 야, 봐라. 따라만 와, 따라만 와? 어? 따라만 오다가 톡톡 칩니다. 아, 요 녀석 입질 참 간사해요. 계속 따라오면서 톡톡 칩니다. 야야야야야야야. <laughs> 그래도 바이트는 잘 됐어요. 자, 여기는 플라이하기 참 안 좋은 조건이지만 어떻게든 걸어냅니다. 우와, 처음 건 녀석보다 빵은 작지만, 우와, 야야, 물 튀기지 마. 물 튀기지 마. <clears throat> 잘 가라. <laughs> 잘 가라, 잘 가라. 체인지를 빨리 해버렸네. 자, 간신히 꼬시네, 간신히. 우와, 이렇게 힘들게 꼬셔야 되나? 낚시터에서? 어허. 이리 와, 이리 와. 으차. 똥꼬 발랄한 녀석이 나오네요. 자자, 똥꼬 발랄한 녀석이 나와요. 이쇼쇼쇼. 알았어, 알았어. 물 튀기지 마. 아저씨 빼줄 거야. 자, 알았어, 알았어. 고맙다. 손맛 보여줘서. <laughs> 잘 가라.
정말 살살 끌어줘야 이 녀석들이 덤빈다. 어허, 또 건드리기만 해. 먹을 거면 먹어줘야지. 건드리기만 하면 되겠냐고, 이 녀석아. 응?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 녀석도 똥꼬 발랄하네요. 열심히 열심히 난리를 칩니다. 처음에 와서 잡은 그 덩어리만한 사이즈 녀석들이 잘 안 보여요. 그런 녀석들 잡으면은 팔이 빠져나갈 텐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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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야, 씨. 잘 가라. <laughs> 자, 또 해보자고요. 해보자고요. 어허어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laughs> 아이고, 이 녀석은 덩어리인갑다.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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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뭐야? 너 설마 잉어니? 어? 너 설마 잉어야? 힘쓰는 게 좀 예사롭지 않다? 어? 힘쓰는 게 예사롭지 않다, 너. 릴플레이 해야겠다. 힘쓰는 게 예사롭지가 않아요. 우와, 씨. 몸빵인가? 힘을 이렇게 쓸 리가 없는데, 송어가. 어허. 어휴, 씨. 힘쓰는 거 봐라, 힘쓰는 거. 어허. 처음에 잡았던 녀석보단 작은데 힘을 이렇게 쓰네. 오. 우와.
<laughs> 아니, 큰 녀석도 아닌데 릴을 감게 만들어? 어? 그렇게 큰 녀석도 아닌데 릴을 감게 만들어요, 이 녀석이. 우우우우우. 어이구, 어이구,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으아. 자, 가자, 가자, 나와라. 오, 이 녀석 청춘이네. 힘 무지하게 쓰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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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다 썼으면은 이리 와. 야, 아우, 작은 사이즈는 아니죠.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처음에 걸었던 녀석에 비하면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사이즈 괜찮은 녀석 또 한수했습니다. 자, 바늘 휜다. 잘 가라. <laughs> 자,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곳은 호저 낚시터고요. 잡이터입니다. 평일에는 송어가 얼마 없어요. 주말에는 사장님 말로는 송어를 엄청 많이 푼답니다. 일반적인 평일에 송어 잡기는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루어 하시는 분들 되게 힘들게 낚시하시고 퇴근들 하셨습니다. 덕분에 제가 이 가장자리를 캐스팅해서 몇 수 더 하고 영상을 접게 됐고요. 이제 비가 요번 주에 또 잡혀 있어요. 잉어 낚시를 비 맞으면서 한 번 더 해야겠습니다. 작년에도 겨울에 겨울비 맞으면서 잉어 낚시한 영상이 있는데 올해도 그거와 비슷하게 낚시 영상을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잉어 낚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 힘들었어요. 어쨌든 마리수 했습니다.